백스윙, 다운스윙, 백스윙, 다운스윙에서 하체 움직임 조금만, 하체만 살짝 골반, 그렇죠. 그 다음에 다운스윙 쓱 피니시까지 쓱 들어간다면 저 이렇게 들어가면 거의 하체만 쓰여지죠.
네.
네, 상체가 살짝 밀리는 느낌이 있긴 한데, 그렇죠. 다시 한번. 네, 여기서 쓱 올라왔다가, 그렇죠. 그 다음에 뒤쪽으로 쓱, 그렇죠. 네, 와서 여기 너무 좋고요. 여기서 저희가 얘 많이 무너졌었는데 얘를 이렇게 뒤쪽으로 보내고 얘를 이렇게 잡아주시니까 저희가 어쨌든 뒤쪽으로 조금 더 회전을 하면서 이게 앞쪽으로 튀어나오는 게 줄고, 그러면은 다운스윙 하실 때 얘가 뒤쪽으로 가면서 상체 살짝 꼬이고, 그렇죠.
네.
그 다음에 여기서 팡 일어나는 느낌도 괜찮아요. 이런 식으로 저희가 나갈 수 있단 말이죠. 충분히. 네, 스피드 조금 더 올려볼게요.
네.
네, 쓱 와서 회전, 쓱, 그렇지. 쓱 와서, 네, 회전, 쓱, 그렇지, 그렇죠. 다운스윙, 회전, 쓱, 네, 그렇죠. 이러고 저를 향해서 백스윙 쓱 왔으면 저한테 빵 던져주세요. 네, 이거 지금 바로 여기서 이제 내려오는 방향은 이쪽이고, 그 다음에 쓱 빠져나가 볼게요. 그렇죠. 요 티들을 조금 놓으니까 저, 네, 그렇죠.
오!
그 다음에 툭, 땅. 그렇죠. 이러면은 저희가 백스윙 쓱 왔으면, 그렇죠. 툭, 땅. 네, 내가 모양은 정말 잘 만들었는데 여기서 어느 타이밍에 헤드를 써야 되는지는 아직 모르는 이 동작은 너무 집은 되게 잘 만들어져 있는데 인테리어에서는 지금 여기서 물 새고 저기 보일러 막 터지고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쭉 왔으면은 저희가 스틱을 그냥 가볍게 타겟 방향으로 한번 던져볼게요. 그래서 쓱 밀었다가, 그렇죠. 그 다음에 툭. 약간 이런 느낌인데 선생님 조금만 더, 지금 느낌에서는 저희가 약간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몸이 저쪽을 먼저 보니까 얘가 뒤늦게 나. 네, 그렇죠. 그 다음에 던져주세요. 투. 약간 요런 저희 제자리, 그렇죠. 그 다음에 저쪽으로 빵. 네, 괜찮아요. 네, 그렇죠. 그 다음에 저쪽 투. 이런 힘을 팡 주고 팡 주고 이렇게 밀지 않아도 돼요.
아.
그래서 순간적으로 샤프트 탄성과 헤드 무게를 저희가 같이 느낄 수 있고, 저희가 백스윙 했다가 얘를 빵 해서 이렇게 빵 하면은 딱 손바닥 모양이잖아요.
오! 소리가.
손으로 이렇게 쫙 때리는 느낌이 들면 돼요.
와, 소리가.
근데 만약에 힘이 저희가 이렇게 들어갔다 하면은 소리가 그 쫙 하는 소리가 안 나죠.
아.
그래서 얘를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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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 이렇게 때려보겠습니다.
와우.
얘가 이렇게 휘청휘청 하는 요 느낌 있죠?
네.
요 느낌이고 요 느낌, 요 느낌, 요 느낌인데 이제 저희가 약간 왼손이 멈춰 있잖아요. 왼손 오른손 터치, 왼손 오른손 터치, 왼손 오른손 터치, 왼손 오른손 터치.
왼손 오른손 같이. 자, 이제 여기서 저희가 해야 될 게 있어요. 골반 살짝 열어주시면서 네, 여기서 쓱 밀었다가 툭 회전. 그렇지, 회전 툭 했을 때 배에 힘 들어가세요. 네, 조금 더 이렇게 아래쪽으로 들어가면은 저희가 왼발에 더 실리는 느낌.
네.
그 다음에 여기서 쓱 왔다가 팡, 쓱 왔다가 팡, 쓱 왔다가 팡, 쓱 왔다가 팡. 그래서 네, 쓱 와서 툭. 그렇지. 그러면은 샤프트 휘는 느낌이랑 저희가 채찍처럼 휘둘러 주신 느낌. 쓱 왔다가 툭 딱. 그렇지. 쓱 왔다가 네, 툭 딱. 그렇지. 쓱 왔다가 툭 딱. 그렇지. 와서 네, 툭 딱. 그렇지. 올라왔다가 툭 딱 버려주시면 여기가 이제 약한 거예요.
오!
네. 그래서 회전이 조금 더 와서 하체가 뒤쪽 회전 빵 하체. 그렇죠. 이렇게요. 그래서 백스윙은 지금 저희가 그냥 제자리에서 들어도 지금 이 느낌이 쓱 왔다가 돌아야 툭. 그렇지. 다시 쓱 올라와서 툭. 그렇죠. 쓱 올라와서 돌아야 툭. 와! 그러면은 몸이 돌고 얘 어깨 안 올라가죠. 지금 어깨 안 올라갔단 말이죠.
네.
막 무너지는 느낌이 아니라 그렇죠. 응, 조금 더 어깨 먼저 쓱 갔다가 그렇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저희가 다운스윙 살짝 회전. 그렇죠. 하체는 그렇죠. 다운스윙은 하체가 먼저 갈 거고요. 그래서 백스윙 하실 때 네, 그렇죠. 그 다음에 저희 여기서 다운스윙 쓱 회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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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전하면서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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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백스윙 쓱 왔다가 왼손, 오른손 같이 이렇게 열어줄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뒤쪽으로 조금 더 내가 여기서 약간 저희가 이렇게 앞쪽으로 나가는 느낌이 조금 더 많아가지고 약간 더 뒤쪽으로 보내서 네, 그 다음에 다운스윙 회전 얘 먼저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죠. 그러면 얘 지금 네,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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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 다음에 툭, 딱. 네, 좋아요. 네, 그립 잡고 그렇죠. 높이 유지. 그 다음에 던질게요. 툭. 그렇지.
괜찮아요. 손 힘이 엄청 들어갔어요.
잘하셨습니다. 이런 좋아요. 그 다음에 백스윙 쓱 밀었다가 네, 그렇죠. 이용하세요. 툭, 딱. 오.
오! 괜찮았죠? 괜찮았죠? 맞는 거 가벼웠죠?